국가기관의 대선 개입 의혹 문제로 민주주의의 근간이 흔들리고 온 나라가 혼란을 겪고 있습니다. 이 문제는 신속하게 진실을 규명하여 책임자를 엄중 처벌하고 재발 방지책을 만들면 될 명백한 사안이었습니다. 그런데 수개월째 이 문제가 풀리지 않고 있습니다. 즉 특검은 대립의 시작이 아닌 대립의 끝을 위한 제안입니다. 따라서 특검 논의에 앞서서 지난 대선에 대한 정통성 시비는 누구에게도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인식이 필요하다고 봅니다. 또 국민이 원하지 않는 방법으로 목표를 관철하지는 않겠다는 협의도 필요합니다. 국가기관의 대선 개입 의혹은 민주주의의 근본에 대한 문제이기에 여야가 이견이 있을 수 없습니다. 있어서도 안 됩니다. 따라서 여기 연석회의는 야권뿐만 아니라 여권까지 망라하는 범국민적 동의를 이끌어내는 노력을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. 만약 이런 진정어린 노력에도 불구하고 정부 여당이 대화를 거부한다면 국민이 잘 잘못을 현명하게 판단하고 준엄하게 심판할 것이라고 믿습니다. 오늘 이 연석회의가 수개월간의 대립과 소모를 마감하고 미래와 민생의 문을 여는 열쇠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.
대한민국을 지탱하는 헌정 질서가 무너지고 민주주의가 짓밟히는 한 우리들 각자의 이상이 아무리 높다고 한들 아무 의미가 없다는 것을 우리가 잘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. 국정원 여직원의 댓글에서 시작된 이 사건은 결국 국정원뿐만 아니라 국군 사이버사령부, 국가보훈처 등 국가기관이 총동원된 전대미문의 헌정질서 유린 국기문란 범죄로 드러났습니다. 불법 대선 개입 사건에 관한 한 이제 국민은 더 이상 검찰을 신뢰할 수 없습니다. 이제 특검과 국정원 개혁 특위만이 진상을 규명하고 재발을 방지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. 박근혜 대통령과 새누리당이 진정으로 국가기관의 조직적 불법 대선, 불법 대선 개입 사건의 진상규명과 책임자 문책, 그리고 재발방지책 마련의 의지가 있다면 특검과 특위를 즉각 수용해야 할 것입니다.
단지 과거 정권만의 문제가 아닙니다. 그것은 현 정권의 정당성의 문제이며 대한민국의 민주주의의 미래입니다. 이를 바로잡을 책임은 당연히 박근혜 대통령에게 있습니다. 박근혜 대통령은 불법 선거에 도움을 받은 도덕적 책임을 피할 수 없을 뿐더러 국가기관의 정치적 중립과 공정성을 수호해야 할 그 책임을 바로 대통령 자신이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.